이분 아까 나랑 하고 게임하기 싫어서 바로 껐다. 안녕하세요, 수습인생입니다. 이번 덱은 피오라 one tool deck인데요. 요새 아주 나쁜 나레쉬니 뭐 렐지르니 등등 이 나쁜 놈들을 나름 쉽게 잡는 덱입니다. 멀리건은 진짜 무조건 갈아가지고 피오라와 지원 요청만 찾아주시면 되고요. 뭐 어떻게든 찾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주문들로만 심리전 잘 하시면서 피오라로 교환 보시면 됩니다. 이제 조금 이제 상대하기 좀 깔끄러운 덱은 이즈드분 같이 슈팅이 많거나 뭐 기원 덱 같은 경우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이제 그 외에는 약간 좀 심리전 하는 맛이 좀 있으니 뭐 피오라를 좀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번 좀 추천드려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얼음노예 덱이네. 건틀릿이요? 아, 근데 오늘은 이미 좀 늦은 것 같고. 아, 근데 유난히 오늘 좀 더 안 된다 뭔가. 그런 날, 저한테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영상 찍고, 그쵸, 지우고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불러오고 약간 그렇게 하죠, 보통은. 계속 갖다 두진 않고.
입 다물고 검으로 대화하자고.
이만하면 어차피 나올 수 있는 거 없고 나와도 뭐 제가 잡을 거 없으니까 일단 이건 넥서스 때릴게요.
난 물러서지 않아.
<laughs> 그거 맞지. 이런 거나 나오지. 묵직한 얼음노예 쓰는데. 아, 자꾸 그러지 마. 나 자꾸 이런 거 쓰고 싶잖아.
마음에 딱 드는데?
왜? 그냥 넥서스 부셔서 게임 끝내자 이거.
로렌티가의 명예를 위해!
드라클로는 나오든지. 2마나. 저 덱이 2마나로 할 수 있는 거 없을 텐데 아마. 소멸기요? 소멸기 없지. 든든든든든든든. 아마 다른 추종자들 지금 무서워서 못 내고 있는 중이니까 이거 지금 열 생각밖에 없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 아마 킬각 잡으면 어차피 빙결기가 들어올 거예요, 저한테. 이걸 넘기자.
내 칼 덤벼봐!
약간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뭐 얼음노예만 가져오겠다. 약간 이 마인드일 것 같은데?
두 눈은 지평선에, 발은 탄탄한 대지에.
가자! 빙결기 매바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뭐 이거는 언젠가 맞았었어야 됐기 때문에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괜찮은 겁니다.
빨리 끝내주지.
물론 카드 두 개 빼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나쁘지만 어쩔 수 없지 뭐. 하나 정도는 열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는 못 열 것 같은데?
번개처럼 덤벼봐.
또 빙결기가 있다? 아마 뭐가 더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이 덱에다 경로 넣는 사람도 봤다니까.
내가 바로 냉기의 화신이다.
경로 넣는 사람 봄? <laughs>
이 세상을 꽁꽁 얼려주지.
빙결기 이게 하나 뺀다 치고, 아니면 리산드라 그거 나올 수도 있겠다. 매장. 근데 응수는 좀 무서운 게, 응수는 얼파 같은 거 맞으면 까이니까 좀 무서워.
꿇어라.
어? 하나도 안 무섭고. <laughs>
스타일 참 구리네. 선방어 후 공격.
근데 얼파 있잖아 이미. 아, 생각해보니까 얼파 있는데? 병신이야?
너 따위 상대할 시간은 없.
이거부터. 빙결기 또 있으세요? 또 빙결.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그만 멈춰!
내 명을 따라라.
빙결기가 또 있을까?
살을 내는 추위다.
Oh shit. 무서워라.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네, 스택 유지돼요. 아, 맞다! 이거 빙결 그대로지! 생각해보니까. 오, 맞다, 맞다. 지금 여기서 킬각 볼 수 있긴 하거든요? 안 되구나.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꿀얼음.
아, 이거 그냥 미리 써둘걸.
노린 제자리.
뭐예요? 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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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파야? <laughs> 당황하셨어요? <laughs> 아, 존나 당황스럽네, 이거. 이게 되네. <laughs> 아, 개웃겨. 와, 이거 질 뻔했다는 거잖아. 타격이 하나 없었으면.
예상했던 대로야.
이 덱은 연회 7창 정도만 생각하면 되고, 불한영 애초에 들고 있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처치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들어가기만 하면 사실상 끝날 것 같은데 게임? 뭐 굶주린 도살자 물한영 발린에 처치하려고 하면 그냥 0코로 소환되냐고요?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원래 피오라 했을 때 렐지를 안 나오는 거 국룰.
망각은 불멸자에게 죽음과 다름없지. 눈먼 자에게 어둠이 무슨 소용이지.
지금 이벤트 프리미엄 11일 정도 남았는데 지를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이벤트 프리미엄?
이런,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이런! 이벤트 프리미엄? 이벤트 프리미엄? 패스. 저는 충분히 지를만 하다고 봅니다.
쓰레쉬 나와. <laughs> 아, 이게 바로, 그러니까 이거 7창이랑 연애 2개 안 죽을 상황 되면 바로 발리면 되거든요. 그거 만약에 갑자기 내가 좀 모은 상태에서 패스 사면 전에 거 다 받나? 근데 패스는 자기가 단짝이랑 뭐 그런 거 좋아하면 살만하지, 그거 아니면 굳이? 좀 아깝죠?
영혼이 모래알갱이처럼 사라지는구나.
아, 이러면 나 좀 무서운데? 7창 맞으면은 나락인데? 심판 무섭죠, 선생님. 근데 이거 고민하는 이유가 있나? 7창이 없나?
분해되리라.
다 괜찮은 심이로군.
여기서 7창이 있으면은 물량 발휘가 좀 무섭죠. 왜냐면 이게 한번 이미 죽여가지고 뭐 살 수는 있는데 저는 여기서 도박도 던져야 될 것 같아요. 그냥 7창 있으면 진짜 어차피 질 것 같아요. 여기서 살아봤자. 그래, 이러면 이겼어요. 타격기 3개여가지고 무조건 이겼습니다. 그냥. 무조건 아니겠구나. 광경 같은 거 쓰면 또 살아갈 수 있으니까.
널 베어주마. 제자리!
이거 1짜리는 연애 때문에 일부러 안 잡았어요. 방금 잡혔네, 7창이. 피오라의 심판 써서 원턴으로 잡았는데 개빡쳐. <laughs>
임무가 끝나도 삶은 계속되리라.
스틱 3장. 버틸 수 있겠다. 이번 턴만 버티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잘붙철 2개 때문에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타격기 먼저 쓰면은 광경을 쓸 거란 말이지. 근데 아까 전에도 7창을 자기한테 쓴 거 보면 지금 들어오가 광경 아니면 광경은 없거든요. 이러면 극악무도도 일단 당장엔 안 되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내 칼만 제자리!
여기서는 쓰레쉬 잡아보고, 방금 뽑은 거
네 악행도 끝이다.
방금 뽑아가지고 살았네요. 나서스 괜찮아요. 한번 버틸 수 있어. 이거는 그냥 미리 써둘게요. 대갑충 1타 같은 거 하나 나오면 대갑축, 대갑축. 빰바바밤. 지금 만약에 나서스 나오고 그런 상황이면 좀 끔찍해요. 나서스 나오고 내가 여기서 살기 위해서 급속냉각을 쓰고 그 다음 라운드에 극악무도 갖는 그림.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되면 어차피 내가 이걸로 이기겠구나.
마음에 딱 드는데?
저거는 데려가봤자 자기한테 연애 쓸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러니까 연애라는 가능성이 하나가 더 있어서 저거 잡는 건 제일 더 싫어. 하나 뭐 더 나오든지. 광경이라는 선택지와 연애라는 선택지 두 개 때문에 이렇게 일단 했고요. 이거는 메바, 오케이. 메바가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한 것도 있어요. 10장 저기 다 있고 나서스 나올만한데?
신의 시대에
노랜 덤벼봐. 제자리!
여기다가 뭐 쓸 거예요. 만화계산 여기서 좀 잘해야 됩니다, 저.
선방어 후 공격!
이러면 그냥 극강 급속냉각 쓰면 돼서. 딴다단다단. 광경이 설마 하나 더겠어? 광경이 하나, 그러니까 두 개 나왔거든요, 광경. 지금까지. 세 번째 광경 나올 수도 있긴 해요. 나이스! 이거는 제가 무란형을 약간 과감하게, 뭐 또 무지성일 수도 있지만 과감하게 써서 이겼네요.
식은 죽 먹기잖아.
웬만하면 쓰는 게 낫긴 했었어요. 웬만하면. 이건 타격기보다는 빙결기랑 딴다다단 좋아요. 빵빵빵빵. 렐지르 더럽게 안 나오네. 그니까.
폭탄 설치 완.
아, 나 근데 신난다가 너무 무서운데.
입 다물고 검으로 대화하자고?
맞으면 설마
이걸 도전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 만약에 예지력 신난다면 기분이 좀 나쁜데. 1결 나서스한테 써서 연애 영혼검한테 연애를 영웅검한테 쓰면은 나서스 스택이 77이 되니까 제가 1결로 그 나서스를 못 잡아가지고.
마음에 딱 드는데 난 물러서지 않아. 덤벼봐.
또 신난다, 또 신난다. 설마 두 번째 신난다가 있겠어? 근데 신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둘은 보냈고
아마 저거는 포블로 이기려고 들 거거든요. 자기 거한테 이제 슈팅기 박는 상황? 뭐 버렸냐 얘. 그니까 날 씻을 수도 있는데 아마 이긴 거 같은데? 느낌에?
널 덤벼봐.
뭔가 해낼 것 같아.
설마 세 번째 신난다가 있겠어? 그런데 렐지르도 귀향 맞으면 끝 아닌가요? 맞아요. 요새 귀향 때문에 그래서 피오라 덱도 은근 빡세요. 그래서 저는 렐지르 잡을 때는 그냥 슈리마 피오라가 더 나은 것 같아. 저 사람 상대로 저 사람 입장에서는 오 씨발 내가 이걸 두 번이나 했는데 내가 져야 돼? 약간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내가 져야지. 지는 게 당연하지. 왜 이길라 들어? <laughs> 이분 아까 나랑 하고 게임하기 싫어서 바로 껐다. 네, 잘 먹고 갑니다. 제가 아까 무란형으로 이기신 분이거든요. 네, 이겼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나갈 수 있어. 나도 화나면 나가니까. 네, 화 많나 보다. 근데 아까 전에 솔직히 무란형으로 진 거 좀 화날만 해. 근데 머리 아파 나갈만 하긴 해요. 별로 연습도 안 되고 스트레스만 받아 솔직히. 스트레스만 받긴 해. 괜히 막 이거 저도 이거 만나면 되게 싫거든요. 피오라 만나면. 아, 막 짱구 오지게 굴려야 되고 쟤 어떻게 해야 잡을 수 있을까. 그리고 뭔 죄다 카드가 다 있어. 절대 죽지도 않아 이 새끼는. 죽댔죠? 아, 이 사람도 왜 나가? <laughs> 여러분들 피오라 덱 하세요 그냥. 아, 이 피오라 덱 하세요. 피오라 덱 해. 내가 봤을 때 피오라 덱 하는 거 좋네.
나서스 스래쉬 무조건 다 갈아야 돼요. 오케이, 됐어 됐어. 7창 좀 안 맞을 만한 트롤 노래랑 영약도 있고 홀로서기도 있고 타격기도 붙고 빙결기만 몇 개 좀 더 붙으면 완전 할만하겠다 이거. 아이고, 드분이즈로 골드 가셨으면 이제 쭉쭉 올라가실 수도 있겠다.
우아하지만 강하게, 아름답지만 날카롭.
잠시만요. 1.
난 물러서지 않아. 덤벼봐.
7창 맞아도 P1로 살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 광경은 어차피 나중에 언젠간 빼야 돼서 뭐 미리 빼는 것도 괜찮습니다. 7창 마나 이하로 떨어지면 완전 편하게 게임하는 거고. 근데 이걸 요즘 되게 많이 쓰네 사람들이. 저거 은근 귀찮음?
마음에 딱 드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전 7창을 계속 조금 생각하면서 하면 돼요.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메바 있으니까.
로렌티가의 명예를 위해 제자리!
또 광경인가? 네. 마스터 찍었습니다. 근데 게임을 더 하고 싶지가 않은데 제가 이상한 건가요? 대부분 많이들 그러세요. 근데 마스터 찍고 약간 게임 내려놓으시는 분들 많긴 해요. 어쩔 수 없어. 이게 약간의 목적의식이 조금 떨어져서 그렇게들 조금 하세요. 그렇게들 되세요. 정확히.
사망은 내 편이다. 어떤 고기를 줄까?
그래, 도망쳐라!
항상 전진하라.
7창까지 맞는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가자. 네, 이게 제일 깔끔할 것 같아.
너무 쉽잖아.
7창이 없나?
내 칼맛이 제자리!
얘들아, 안 돼!
우리는 오래전에 새겨진 발자취에 서 있다.
거의 끝날 것 같은데 이러면? 안녕. 오, 갑자기 근데 이거, 오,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네. 특수 승리 신을 다음 항복 눌렀나?
식은 죽 먹기잖아.